안녕하세요. 오늘은 60대 여성이라면 꼭 알아야 할 필수 상식들을 알려드릴게요. 건강, 재테크, 생활, 디지털 활용법까지 유익한 정보가 가득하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1. 건강 and 웰빙. 갱년기 관리. 여성 호르몬 감소로 인해 몸과 마음의 변화가 찾아오는 갱년기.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충분한 단백질, 칼슘, 비타민 D를 섭취하세요. 가벼운 운동과 명상도 큰 도움이 됩니다. 뼈 건강 and 관절 관리. 60대에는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집니다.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먹고 햇볕을 충분히 쬐며 꾸준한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걷기 운동은 관절 건강에도 아주 좋아요. 심혈관 건강. 고혈압, 당뇨, 콜레스테롤 관리가 중요합니다. 나트륨 섭취를 줄이고 신선한 채소와 좋은 지방이 포함된 식단을 유지하세요. 치매 예방. 퍼즐 맞추기, 독서, 새로운 취미 배우기 등 뇌를 자극하는 활동을 하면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규칙적인 수면과 건강한 식습관이 중요합니다. 2. 재테크 and 경제 상식. 연금 and 노후 자산 관리. 국민연금, 개인연금을 잘 활용해야 합니다. 노후를 위한 생활비 계획을 세우고 투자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전한 투자 방법. 고위험 투자는 피하고 정기예금, 채권, ETF 등 비교적 안전한 금융상품을 활용하세요. 절대로 모르는 투자 제안에 현혹되지 마세요. 절세 and 세금 관리. 연말정산, 상속증여세 등 기본적인 세금 지식을 익혀두면 재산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노후 주거 and 부동산. 실버타운, 주택연금, 임대 수익 등 다양한 주거 옵션을 고려해보세요. 자신의 상황에 맞는 선택이 필요합니다. 3. 생활 and 취미. 건강한 요리 습관. 60대 이후에는 저염식, 단백질 위주의 식사가 중요합니다. 발효식품, 견과류, 신선한 채소를 자주 섭취하세요. 정리 and minimal life. 불필요한 물건을 정리하면 삶이 훨씬 단순하고 쾌적해집니다. 필요한 것만 남기고 실용적으로 정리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Gardening and 텃밭 가꾸기. 집에서 작은 화분을 키우거나 텃밭을 가꾸는 것도 좋은 취미입니다. 식물을 돌보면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아요. 재봉 and DIY. 옷수선, 퀼트, 뜨개질 같은 취미는 집중력을 높이고 창의성을 자극하는 좋은 활동입니다. 4. 디지털 and smart life. 스마트폰 활용법. 유튜브, 카카오톡, 네이버 지도 등을 활용하면 생활이 더욱 편리해집니다. 특히 스마트폰 사진 편집법을 익히면 손주들과의 추억을 더욱 아름답게 남길 수 있어요. 온라인 쇼핑 and 배달 서비스. 쿠팡, 네이버 쇼핑 같은 온라인 쇼핑몰을 활용하면 집에서도 쉽게 물건을 살 수 있습니다. 또한 배달 앱을 이용하면 간편하게 음식을 주문할 수 있어요. 보이스피싱 and 금융사기 예방. 최근 보이스피싱 수법이 점점 교묘해지고 있습니다. 금융거래는 공식 앱이나 은행을 통해서만 진행하고 낯선 번호로 오는 전화는 조심하세요. 유튜브 and SNS 활용.
유튜브에서 다양한 정보를 얻고 블로그나 인스타그램을 활용하면 새로운 소통의 기회가 생깁니다. 영상 삽입 스마트폰 기초 사용법 설명. 5. 사회 and 인간관계. 대인관계 유지. 퇴직 후에도 친구들과의 만남을 유지하고 동호회나 모임에 참여하면 삶의 질이 높아집니다. 손주 교육 and 소통법. 요즘 아이들의 관심사를 이해하고 스마트폰이나 게임을 활용해 대화를 시도하면 손주들과 더욱 친밀해질 수 있어요. 트렌드 따라잡기. MZ세대의 유행어와 문화에 대해 관심을 가지면 젊은 세대와의 소통이 훨씬 쉬워집니다. 법률 상식. 유언장 작성, 상속증여 절차, 의료 간병 서비스 이용법 등을 미리 알아두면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60대 여성이 꼭 알아야 할 필수 상식들을 정리해봤어요. 유익한 정보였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해 함께해요. 감사합니다.